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주님, 주님께서 이르기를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해야 한다고 하셨으므로 우리 자녀가 항상 치료받고 온전해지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질병의 세력이 자녀의 인생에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자녀의 몸으로 들어오려는 그 어떤 질병이라도 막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자녀의 몸이 아플 때마다 주님의 치료의 권능으로 만져주시고 완전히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자녀에게 다가오는 어떠한 어려운 지경이나 다칠 위험에 자녀를 건져 주옵소서. 우리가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한다면 누구한테 받아야 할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의사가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을 깨닫도록 지혜와 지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 속에서 약속하셨고 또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그 치료의 분복을 지금 간구하나이다. 우리 아이의 건강한 삶과 치료의 주심과 온전한 건강을 위해 주님만을 바라보오니 도와주소서. 이 모든 말씀 권세 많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